시작. 어?
그리고
아니, 그건 어디서 배웠어? 예쁘게 기도해봐.
하나님 친구 나 노트 있게 해주세요.
음, 네.
갑자기 엄마 아빠 하나 두 개 하나도 아게 우리 고모 엄마 우리 후리하게 축하해요.
네.
꼭 해주세요. 음, 안 집에다 다 놓줄게 안 따줄게 해주세요. 엄마 아빠 정말 벌 수 있게 해줬고요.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고마워. 엄마 아빠 정말 벌어주고 선생님도 바르고 싶어서 가끔 사주라고 해서 가끔 사줄 수 있게 레미쿵 빨리빨리 말할 수 있게 호해주고 스티커도 많이 많이 붙여줄게 힘들대요. 엄마 힘들대 이것도 있게 해주세요. 엄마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자, 엄마.
해야지. 어.